10년 동안 차곡차곡 모아온 돈은 은퇴를 준비하는 시니어에게는 마지막 보루와도 같습니다. 그 돈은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는 마음, 혹은 병원비나 생활비로 어려움 없이 살고자 하는 희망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단 하루 만에 그것도 본인 의사와 상관없이 전액이 빠져나가 버린다면 그 충격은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미국에 사는 시니어들 중에는 이런 경험을 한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빚 상환과 관련된 규정은 생각보다 훨씬 강력해서 오랜 시간 모은 적금을 한순간에 잃는 경우가 생깁니다. 첫 번째 사례는 뉴욕에 사는 74세 이순자 씨의 이야기입니다. 이 씨는 젊었을 때 받은 의료비 청구서를 감당하지 못해 일부 금액을 연체한 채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이자는 계속 쌓였고 채권자는 법원에 소송을 제기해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이 씨는 연금을 받으며 근근히 살았고 별다른 연락이 없어 오래전 일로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적금 만기가 돼 통장에 3만 달러가 들어오자마자 법원 명령에 따라 전액이 압류됐습니다. 본인은 빚을 갚을 의사가 있었지만 법적으로 이미 판결이 내려진 채무는 한 번에 전액 징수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10년간 쌓아온 돈이 단 하루 만에 사라진 순간이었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 텍사스에 사는 70세 김영호 씨입니다. 김 씨는 젊은 시절 운영하던 작은 가게가 문을 닫으면서 상업용 건물 임대료를 몇 달 못 냈습니다. 건물주는 법원에 소송을 걸어 배상 판결을 받아두었고 시간이 지나면서 그 판결문은 채권 추심의 근거가 됐습니다. 김 씨는 은퇴 후 이 사실을 거의 잊고 살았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은행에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동안 모아온 2만 5천 달러가 계좌에서 사라졌다는 것이었습니다. 확인해보니 과거 임대료와 이자가 합쳐진 채무가 판결 집행으로 회수된 것이었습니다. 김 씨는 그 돈이 생활비 전부였기에 이후 생계가 곤란해져 메디케이드와 푸드스탬프에 의존하게 됐습니다. 세 번째 사례는 캘리포니아에 사는 68세 박정순 씨입니다. 박 씨는 교통사고로 상대방에게 손해배상 판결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보험이 대부분을 처리했지만 일부 금액은 본인이 직접 부담해야 했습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박 씨는 그 금액을 바로 갚지 못했고 판결은 미지급 채무로 남았습니다. 시간이 지나 잊고 지내던 중 은행 적금 만기일에 전액이 인출돼 버렸습니다. 법원 판결이 남아있는 한 채권자는 언제든 계좌를 압류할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박 씨는 억울했지만 이미 법적으로 정당한 절차였기에 돌려받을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 세 사례에서 공통적으로 드러나는 것은 미국의 부채 상환 규정이 채권자의 권리를 강하게 보호한다는 점입니다. 특히 법원 판결이 내려진 채무는 판결 후에도 오랜 기간 집행이 가능합니다. 주마다 다르지만 판결문은 10년 이상 유효하며 갱신할 수도 있어 사실상 채무가 소멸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은행 계좌에 돈이 입금되는 순간 채권자는 법원의 압류 명령을 통해 전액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심지어 연금 계좌나 일부 보호대상 자산을 제외하면 적금저축투자 계좌는 압류 대상에서 자유롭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피해를 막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과거에 발생한 채무가 있다면 그 상태를 반드시 확인해야 합니다. 특히 법원 판결이 있었던 채무는 남아있는지, 갱신 여부는 어떤지 주 법원 기록을 통해 조회할 수 있습니다. 둘째, 채권자와 협상해 분할 상환이나 일부 감면을 받는 방법을 시도해야 합니다. 채권자는 일시 상환보다 합의금 형태로 일부라도 회수하는 것을 선호하는 경우가 있어 협상 여지가 있습니다. 셋째, 생활비와 은퇴자금을 동일한 계좌에 두지 않는 것도 중요합니다. 법적으로 보호받는 계좌, 예를 들면 일부 주의 은퇴연금 계좌, IRA 등의 자산을 보관하면 압류 위험을 줄일 수 있습니다. 넷째, 채권 추심 통보나 법원 서류를 받았을 때 즉시 법률 전문가와 상담해야 합니다. 시기를 놓치면 압류를 막기 어려워집니다. 부채 상환 규정은 채무자가 불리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동시에 미리 알면 대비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의 경우 오래전 채무라도 생활 기반을 무너뜨릴 수 있으니 반드시 상태를 점검하고 대응 계획을 세워야 합니다. 10년 모은 돈이 단 하루 만에 사라지는 일을 막으려면 지금 당장 자신의 재정 기록을 확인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가장 안전한 길입니다. 전문가 칼럼 부채 상환 규정의 함정과 시니어 재정 보호 전략. 1. 부채 상환 규정과 압류 절차 이해하기. 미국에서 채권자가 채무자에게서 돈을 회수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 단계로 나뉩니다. 1. 법원 판결. 채권자가 채무 불이행 미납을 이유로 법원에 소송 제기. 채무자가 패소하면 법원은 판결문을 발부. 이 판결문은 채권자가 강제 집행을 할 수 있는 법적 근거가 됩니다. 이 강제 집행. 판결이 확정되면 채권자는 은행 계좌, 급여, 자산 등을 압류할 수 있음. 은행 계좌 압류는 계좌 동결 후 법원의 명령에 따라 전액 인출 가능. 일부 자산은 연방법 또는 주법에 따라 보호되지만 보호 대상은 제한적입니다. 2. 판결문의 유효기간과 갱신. 주마다 다르지만 판결문은 보통 5년에서 20년간 유효. 많은 주에서 판결문은 갱신이 가능해 사실상 무기한으로 효력이 유지되기도 함. 예를 들어 뉴욕은 10년 유효 플러스 10년 갱신 가능, 캘리포니아는 10년 유효 플러스 10년 갱신 가능. 따라서 오래전 빚도 판결이 있었다면 은퇴 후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3. 압류 대상과 예외. 1. 압류 가능한 자산. 은행 예금적금 머니마켓 계좌, 주식, 채권, 투자 계좌, 부동산 담보권 설정 및 강제 매각 가능. 이 압류에서 보호되는 자산 일부 주 기준. 사회보장연금 SSA 지급금이 계좌에 입금된 후 일정 기간까지 보호, 그러나 섞이면 보호한도 축소 가능.
은퇴연금 계좌 IRA, 401(k) 등 연방 법률상 대부분 보호. 일부 주의 경우 생계유지 필수 금액 차량 가구 등. 4. 시니어가 알아야 할 주요 위험 요인. 혼합자금 계좌. SSA 연금과 일반 예금을 같은 계좌에 넣으면 보호 대상 금액이 명확하지 않아 전액 압류될 수 있음. 연금 전용 계좌를 따로 유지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공동명의 계좌. 부부나 자녀와 공동명의로 된 계좌는 전체 금액이 압류 대상이 될 수 있음. 채권자가 해당 계좌의 돈이 누구 것인지 개별적으로 구분하지 않습니다. 해외 자산. 해외에 있는 자산은 미국 채권자가 직접 압류하기 어렵지만 미국 내 법원 판결이 해외에서도 인정될 수 있는 경우가 있음. 5. 예방 전략. 1. 채무 상태 점검. 주 법원 웹사이트에서 본인 이름으로 된 판결 기록 검색. 오래된 채무라도 판결이 남아있다면 갱신 여부를 확인. 2. 채권자와 협상. 채권자는 일시 전액 회수보다 합의금을 선호하는 경우가 있음. 일시 지급 합의티나 분할 상환 제한 가능. 3. 보호 계좌 활용. SSA 연금, 메디케이드 보조금 등 보호 대상 수입은 전용 계좌에만 입금. 은퇴연금 계좌, 신탁 등을 활용해 보호자산 범위 확대. 사법적 대응. 일부 주에서는 생활 필수 금액을 보호하는 면책 신청 가능. 계좌 압류 통보를 받은 즉시 법원에 면책 신청을 해야 함. 5. 신속한 전문가 상담. 채권 추심 통보나 법원 서류를 받으면 바로 법률 전문가 elder law attorney, consumer law attorney 상담. 시기를 놓치면 압류를 막기 어려움. 6. 사후 대응 전략. 1. 이미 압류된 경우. 압류 금액이 보호 대상 수입이었다면 잘못된 집행을 통해 환급 요청 가능. 그러나 입증 자료 입금 내역, 은행 명세서가 필수. 2. 판결 무효 소송. 일부 주에서는 소송 당시 절차상 문제가 있으면 판결 무효 신청 가능. 하지만 시간이 오래 지나면 인정되기 어려움. 3. 파산 신청. 부채 규모가 크고 상환 불가능할 경우 파산 신청 또는 의로 채무 면책 가능. 은퇴자산은 대부분 보호되지만 부동산 현금은 일부 처분될 수 있음. 7. 결론. 시니어가 오랜 기간 모은 돈이 하루 만에 사라지는 일은 대부분 과거 채무에 대한 법원 판결에서 비롯됩니다. 이 판결은 장기간 효력이 유지되고 은행 계좌 압류로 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음 세 가지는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과거 채무와 판결 기록을 주기적으로 확인. 보호계좌 분리와 공동명의 최소화. 채권자와 협상 또는 법적 대응으로 사전 차단. 미리 알고 준비하는 것만으로도 전 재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재정은 단순한 자산이 아니라 생존을 좌우하는 기반이므로 채무 압류 리스크를 무시하지 말아야 합니다.